언제나 우리를 향해 시선을 고정하시고 우리가 다시 주님을 바라보며 돌아오기를 한결같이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과 인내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공동체의 약속과 규칙보다 자신의 생각과 해석을 앞세워 함께하는 이들에게 상처와 아픔을 주곤 했습니다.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지 못하는 조급함으로 내 뜻대로 결정하고 행동했습니다. 삶의 모든 형통함이 주님의 은혜였음에도 마치 내 의지로 살아온 것처럼 교만하며 주님을 외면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이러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회개합니다. 이제 우리는 용서받은 베드로가 회심하여 사명의 길을 걸었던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미안함과 감사를 새기며 주님의 기쁨 되기로 결단합니다. 나를 증명하려 애쓰던 삶을 내려놓고 이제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응원하시듯 우리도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고 그 영광을 나타내기를 소망합니다. 어디서나 주님의 뜻을 묻고 기다리며 주님보다 앞서지 않는 겸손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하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